이천이십오 년도 한국정보올림피아드 일 차 대회 일 교시 초등부 첫 번째 문제입니다. 가로 백삼십오 센티미터, 세로 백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땅이 있습니다. 이 땅에 아래 그림과 같이 폭이 십오 센티미터인 판자로 모든 면을 채우려고 합니다. 판자는 자를 수 없고요. 땅의 한 꼭지점에서 시작해 모서리를 따라 빈틈없이 한 바퀴를 둘러 설치해야 합니다. 주어진 직사각형의 땅은 가로 백삼십오 센티미터 변이 두 개, 세로 백오 센티미터인 변이 두 개입니다. 그럼 각각 백삼십오 센티미터, 백오 센티미터인 가로와 세로의 한 변에 들어가는 판자의 개수를 재주면 되겠네요. 가로 한 변에 들어갈 수 있는 판자의 개수는 백삼십오 나누기 십오로 총 아홉 개입니다. 가로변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두 변을 설치, 이 두 변을 모두 채우기 위해서는 열여덟 개의 판자가 필요합니다. 백오 센티미터인 세로변을 십오 센티미터짜리 판자로 채우기 위해서는 백오 나누기 십오인 총 일곱 개의 판자가 필요합니다. 세로변도 두 개 존재하기 때문에 두 개의 세로변을 채우기 위해 필요한 판자의 개수는 열네 개입니다. 그렇다면 한 바퀴를 쭉 두르기 위해 필요한 판자의 개수는 십팔 더하기 십사로 총 삼십이가 됩니다. 정답은 사 번 삼십이입니다.